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지식을 전해드리는 지식횡단입니다. 오늘은 파이코인의 가격에 관련한 심도 깊은 분석 해보려고 하는데요. 파이의 가격은 지난 한 달 동안 거의 십오 퍼센트 하락을 했었죠. 지난 이십사 시간 동안도 약 일 퍼센트 상승하긴 했지만 전체적인 모멘텀이 여전히 약합니다. 이러한 이유와 그리고 도지코인의 이티에프 출시가 파이 가격에 어떤 역할을 할 것인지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시면 도움될 정보들 그리고 이벤트까지 준비되어 있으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밈코인과의 상관관계, 가격 상승 가능의 가장 명확한 신호 중 하나는 상관관계에서 나오죠. 파이코인은 봉크와 영 점 칠구, 시바이누와 영 점 육이, 한 달 피어슨 상관관계를 보여주었는데요. 피어슨 상관관계 지표는 두 자산이 얼마나 밀접하게 움직이는지를 측정하고 일 점 영은 완벽한 상관관계를 의미하게 됩니다. 영 점 칠구에서 파이코인과 봉크는 강하게 일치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봉크가 밈 섹터의 선두주자 중 하나이기 때문에 중요합니다. 도지코인 이티에프 출시가 밈코인 전반에 걸쳐 랠리를 촉발하면 파이 네트워크는 밈코인과의 긴밀한 관계 덕분에 그 뒤를 따를 가능성이 아주 농후합니다. 동시에 자금 흐름이 약간 강세로 전환이 되고 있죠. 자산의 자금이 유입되는지 유출되는지를 추적하는 차이킨 머니 플로우 씨엠에프가 플러스 영 점 영이로 긍정적으로 전환이 되었습니다. 씨엠에프가 팔월 삼십일에 이러한 변화를 보였을 때 파이코인은 빠른 녹색 반등을 보였었는데요. 씨엠에프가 상승하고 파이코인 가격이 봉크와의 연결을 강화하는 시점이 우연이 아닐 수 있습니다. 두 신호는 밈코인 공간이 도지 이티에프 출시로부터 상승할 경우 구매자들이 포지션을 잡고 있음을 시사하고 더 강한 움직임을 위해서는 씨엠에프가 팔월 말에 보였던 플러스 영 점 영팔 수준으로 상승해야 하는데요. 이는 더 큰 자금 흐름이 상관관계 이야기를 뒷받침하고 있음을 확인시켜 줄 것입니다. 그러나 현재 파이코인 거래자들은 작은 씨엠에프 상승이라도 환영할 텐데요. 이렇게 큰 밈코인 이티에프 이벤트 전에 세력들의 힘이 약해지면 곧 반등을 준비한다는 반증이 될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흐름 속에서 파이를 묵묵히 지켜봐주시는 저희 홀더 분들에게 오늘 노드 채굴에 대한 안내를 드리도록 할 텐데요. 특히 파이코어 팀의 향후 로드맵이 갖는 뉘앙스가 점점 휴대폰 채굴보다는 노드 채굴 중심으로 갈 것이라는 분위기이기 때문에 지금 실제로 하든 하지 않든 노드 채굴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을 정리하는 것이 파이오니어로서의 기본적인 태도가 아닐까 싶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복습의 의미로, 모르시는 분들은 향후 코어팀의 정책과 전략 속에서 필요할 때 노드 채굴을 할 수 있는 시뮬레이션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제는 핸드폰에서 서버로 넘어가지 않으면 안 되는 시기이고 이번 연도 하반기 금리 인하 조정이 오면 불장이 올 텐데 무조건 파이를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에게 부가 따라가는 행보는 당연할 것입니다. 현재 파이의 생태계는 진화 중에 있는데요. 단순한 모바일 마이닝에서 이제는 노드 기반의 블록체인 검증자 시스템으로 옮겨가고 있죠. 파이 로드맵에 따르면 검증자 노드가 늘어나야 mainnet 전환이 안정적으로 가능해지고 노드 운영자는 파이 네트워크의 신뢰와 속도를 책임지게 됩니다. 즉, 앞으로 보상을 더 많이 가져가는 건 노드 운영자라는 뜻이죠. 자, 그럼 어떻게 시작할까요? 파이 노드 채굴은 아래 순서대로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반 가정용 피씨보다는 서버용 장비를 사용하는 것을 필수로 추천드립니다. 스물네 시간 운용해야 되기 때문에 노드 운영에 최적화되어 있고요. 가격도 생각보다 저렴합니다. 현재 가성비 최고의 노드 컴퓨터 모델은 이십사 thread, 삼십육 thread, 육십사 thread인데요. 삼십육 thread가 가성비가 좋고 육십사 thread의 경우 일 년 안에 이십 점을 넘길 수 있는 최고의 선택이 될 수 있겠습니다. 어차피 파이코어 팀에서는 육십사 thread까지만 지원하기 때문에 육십사 thread를 초과하는 씨피유를 선택해 봐야 돈만 낭비하는 것이니 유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메모리는 최소한 십육 기가 이상은 되어야 하고요. 최소한입니다. 하드디스크는 최소한 처음부터 오백 기가 이상을 사용하는 것이 좋고요. 오히려 이것이 시간과 비용을 절약하는 길이 되겠습니다. 세 가지 경우의 수를 살펴보시면서 최종 결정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특히 삼십육 thread 모델이 가성비가 제일 좋겠죠. 파이 노드는 단순한 기술이 아닌 파이의 경제를 뒷받침하는 중추신경계입니다. 노드 운영자는 앞으로 디앱들과의 연결, transaction 처리 등 수많은 mainnet 활동의 핵심 주체가 되죠. 파이 네트워크는 향후 노드의 우선 airdrop, 디앱 참여 기회, 거버넌스 투표권을 부여하게 될 것입니다. 십육 thread 기준 대략 하루에 일곱 개에서 여덟 개 채굴이 가능하니 이십사에서 육십사 thread 사양의 서버 컴퓨터로 채굴할 경우 최소 열 개에서 스무 개 이상의 채굴이 가능해지겠죠. 향후 바이낸스, 코인베이스 상장 등을 고려하고 하반기 내년 암호화폐 불장까지 고려한다면 엄청난 부를 가져다 줄 수 있는 양이 되겠습니다. 결론적으로 이제는 기다리는 시대가 아닌 움직이는 시대입니다. 파이 노드 설치 및 채굴에 관련해서 더욱 자세한 설명과 구입 방법, 안내 등을 받으실 분들은 공일공 구육이칠 삼이공오 번호로 공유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노드 프로그램 설치와 포트를 여는 방법, 케이와이씨 완료, 그리고 추천을 받은 노드 후보가 되기까지 모든 방법을 상세히 적어놓은 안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노드 상태는 활성화됨일 때 채굴 보상이 궁극적으로 가능하시니 궁금하신 분들은 공일공 구육이칠 삼이공오 번호로 문자를 주시거나 아래 하단 더보기란 링크 클릭하시면 자동으로 문자가 전송이 되어서 이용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